하이영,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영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많은 분들이 질문해주셨던 렌즈 추천 영상을 갖고 왔어요. 제가 평소 많이 끼는 브라운 렌즈들로 가져왔으니 재미있게 봐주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Go go! 첫 번째, 제가 요즘 정말 많이 끼는 데일리 렌즈인데요. 아이돌 렌즈 칸나 로제 베이지 브라운입니다. 이 렌즈만 끼면 무슨 렌즈 꼈냐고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았어요. 밝은 베이지 브라운 빛이고 직경이 너무 크지 않아 컬러가 밝아도 인위적이지 않아요. 겉엔 어두운 갈색빛 테두리가 둘러져 있어 부드럽지만 또렷한 눈을 만들어준답니다. 요즘 저의 최애 데일리 렌즈예요. 두 번째, 오렌즈 스칸디 원데이 헤이즈. 홍채 컬러만 딱 바꿔주는 내추럴한 렌즈예요. 밝은 컬러감으로 이질감이 느껴질 수도 있지만 그래픽이 자연스럽고 테두리가 없어 데일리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 다만 one day인데도 전 착용감이 살짝 불편하더라고요. 이건 사람 눈마다 다르니까 참고해주세요. 모발 컬러가 밝으신 분들께 추천드리고 정말 자연스럽게 눈동자 컬러만 바뀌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세 번째, 오렌즈 비비링 브라운. 이미 너무 유명한 렌즈죠? 전 아이돌 렌즈 대체템 찾다 발견한 제품인데요. 여리여리한 분위기의 크림 베이지 컬러예요. 아이돌 렌즈처럼 밝은 컬러감에 겉에 진한 브라운 테두리가 있는 그래픽이에요. 눈동자가 전체적으로 밝고 또렷하게 보이게 해주더라고요. 크지 않은 직경과 착용감도 편안하고 어느 룩에든 데일리로 착용 가능하답니다. 아무래도 아이돌 렌즈는 오렌즈에 비해 구매가 힘드니까 대체템으로 비비링 브라운 추천드려요. 참고로 비비링 초코 컬러도 정말 예쁘답니다. 네 번째, 오렌즈 스페니쉬 원데이 브라운. 홍채 렌즈의 시초라고도 할 수 있는 스페니쉬 라인이에요. 스페니쉬 서클 라인도 착용해봤지만 전 그냥 스페니쉬 라인이 더 예쁘더라고요. 밝은 브라운과 골드빛이 자연스럽게 섞인 컬러예요. 혼혈 렌즈라고 불렸듯이 서클 라인 없이 홍채 컬러만 딱 바꿔줘서 정말 내 홍채 컬러가 밝아 보이게 연출해줘요. 전 보통 기초 제품 뷰티 촬영 때 많이 착용한답니다.
다섯 번째, 오렌즈 안나수이 돌리걸 틴트 브라운. 이 주 착용 권장 렌즈로 정말 편안한 착용감의 렌즈예요. 전체적으로 밝은 브라운 컬러로 인위적인 그래픽 라인 없이 또렷하고 밝은 눈동자를 만들어준답니다. 이름처럼 정말 눈동자를 틴트로 물을 들인 것 같은 느낌이에요. 눈물을 머금은 듯 눈이 정말 초롱초롱 촉촉해 보이는 효과를 준답니다. 부드럽고 은은한 컬러로 사슴 같은 눈망울, 청초한 느낌을 주고 싶을 때 추천드려요. 네, 이렇게 평소 정말 질문 많았던 렌즈를 추천드렸는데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빠이영!